다산 목련대상, 목민대상이구나. 야, 잘했네. 추워. 안양시 봉개동 행정복지센터야. 안양 봉개동 유래. 봉개동 유래 뭐야? 호랑이가 있구나. 호랑이. 봉개동, 호계동의 방종말, 암말, 세터말을 통칭해 일컫던 말로 옛날에 이곳에 범이 많이 살았다. 범계라 불렀으며 범계동은 호계동이다. 그러므로 범계, 범, 우리말의 호랑이를 개는 냇가를 의미하겠다. 동명을 범계동으로 표현해 맞지 않다가 고려 장수왕 때 율목군의 신라 경도한 울진군의 태조 때 가천군의 소속된 마을이 때 조선 태조 때 와서 가천현 하서면 호계리로 되었고 이후 가천군과 시흥군에 각각 편입되었다. 73년 안양시 호계동. 92년 5월 7일 통촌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구도시와 구분을 행정동서 봉개동으로 명명한 데 이는 간내 봉개초등 봉개중학교가 있고 지하철 4호선 역사망 범계역으로 결정되었기 때문에 거주 주민들의 혼선을 방지하고 지역의 유대를 개선하게 하기 위해 범계동으로 전한 것이다. 범계동 유래. 호랑이였구나.